안녕하세요. 건강진단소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잠을 잤는데 새벽마다 눈이 떠지고 다시 잠들기까지 오래 걸리는 그 답답한 시간. 이런 패턴이 며칠, 몇 주 혹은 몇 달씩 반복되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하고 피곤이 따라다니죠. 밤에 자주 깨는 건 단순히 잠이 예민하다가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작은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 경고를 무시하면 만성 피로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죠. 오늘은 밤에 자주 깨는 이유와 이를 부드럽게 해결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스트레스와 불안. 보이지 않는 긴장. 현대인의 수면을 가장 방해하는 건 스트레스와 불안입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에 쌓아둔 걱정과 압박감이 잠든 순간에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요. 내일 해야 할 일, 미뤄둔 업무, 가족이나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마치 머릿속에서 계속 재생되는 것처럼 떠오릅니다. 이 상태에서는 뇌가 깊은 수면 단계로 내려가지 못하고 자잘한 자극에도 쉽게 깨어납니다. 심장이 빨리 뛰거나 호흡이 가빠지는 경험이 있다면 스트레스가 수면을 방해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수면 환경의 문제. 작은 자극에도 깨는 이유. 수면의 질을 결정하는 건 환경입니다. 방 온도가 너무 덥거나 춥거나 습도가 맞지 않으면 몸이 편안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또한 작은 빛, 미세한 소음도 수면의 깊이를 방해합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밝은 화면을 응시하면 뇌는 아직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착각하죠. 그 결과 수면은 얕아지고 밤중에 쉽게 깨는 패턴이 형성됩니다. 삼. 건강 문제. 몸이 보내는 신호. 밤에 자주 깨는 이유 중에는 몸속 질환이 숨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 호흡이 잠시 멈추며 뇌가 깨우는 현상. 위식도 역류, 속쓰림과 목 이물감으로 각성. 갱년기 증상, 땀, 심장 두근거림, 체온 변화. 갑상선 질환, 호르몬 변화로 인한 불면. 만성 통증, 근육통, 관절통으로 뒤척임 증가. 이런 경우는 단순한 습관 교정으로 해결되지 않고 의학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사. 생활 습관. 낮과 밤이 연결된다. 수면은 하루 동안의 생활 습관에 크게 좌우됩니다. 늦은 오후 이후의 카페인 섭취, 늦은 시간의 과식, 잦은 음주. 이런 습관은 잠든 후에도 몸을 각성 상태로 유지시키고 밤중에 자주 깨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카페인은 커피뿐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 에너지 음료에도 들어있으니 섭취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해결 방법. 부드럽게 잠을 되찾는 법. 일. 수면 환경을 정돈하세요. 방 온도 천팔백이십이 도, 습도 사천육십 퍼센트, 빛 차단 암막 커튼, 수면 안대, 소음 차단 귀마개, 백색 소음기. 환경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밤중 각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 취침 전 루틴 만들기. 취침 일 시간 전 전자기기 사용 중단. 조명을 어둡게 조절. 따뜻한 물로 샤워. 가벼운 스트레칭과 심호흡. 이렇게 하루의 마무리를 휴식 신호로 바꾸면 뇌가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삼. 스트레스 완화 훈련. 사 칠 팔 호흡법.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멈추고 팔 초 내쉬기. 감사 일기. 하루의 긍정적인 사건 세 가지 적기. 명상 앱 활용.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자다 깨더라도 다시 잠들기 쉬워집니다. 사. 깨었을 때 대처 방법. 시계를 보지 말 것. 억지로 자려 하지 말 것. 호흡과 몸 감각에 집중. 억지로 잠을 청하면 오히려 각성 상태가 강화됩니다. 오. 전문가 상담. 이 주 이상 반복된다면 수면 클리닉에 방문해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원인 질환이 확인되면 치료와 함께 수면의 질도 회복됩니다. 밤에 자주 깨는 건 단순한 예민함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은 조명을 끄고 편안한 호흡을 하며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이제 쉴 시간이야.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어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잘 주무시길 바라봅니다.